안녕하십니까. 강일홍의 클로즈업입니다. 오늘은 뜬금없다고 할 만한 논란 하나를 언급해볼까 합니다. 가수 임영웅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특정 단어를 사용했다는 이유로 악플 세례를 받았는데요. 온라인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임영웅을 디스하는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바로 어제였죠. 일부 네티즌들이 임영웅의 공식 유튜브 채널 등에 실망이라는 댓글을 달았습니다. 이들은 특정 남성 커뮤니티에서 활동하는 멤버들로 추정되는데요. 우선 임영웅 가수가 무슨 말을 해서 그런 반응이 나왔는지 궁금한데요. 임영웅은 지난 16일 생일을 맞은 라이브 방송에서 저도 몸이 근질근질하고 마음이 드릉드릉하다. 여러분에게 좋은 모습 보여드릴 시간을 많이 마련하겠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임영웅이 말한 부분을 그대로 옮겨보겠습니다. 입이 근질근질하다. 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참도록 하겠다. 저도 몸이 근질근질하고 마음이 드릉드릉하다. 앞으로 여러분 만나뵐 수 있는 기회, 여러분께 좋은 모습 보여드릴 시간 많이 마련하겠다. 얼핏 봐선 아주 일상적이고 평범한 말을 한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런데 일부 네티즌들이 여기에 등장한 드릉드릉이라는 단어가 일부 여성 커뮤니티에서 사용하는 페미니스트 단어라고 비판한 것입니다. 표준 국어 대사전에서 드릉드릉을 찾아보니 크게 자꾸 울리는 소리, 짧게 코를 고는 소리를 뜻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통상적으로는 자동차가 출발하기 전 가속 페달을 밟을 때 배기음을 내는 의성어인데요. 누가 보더라도 문제가 될 만한 단어는 아닌 것 같은데요. 우리가 사용하는 단어들은 말을 하는 순간의 분위기나 뉘앙스에 따라 여러 함축된 의미로 다르게 표현될 수는 있습니다. 온라인 소통이 활성화되면서 생긴 비유 또는 은어적 표현도 많습니다. 이 단어는 최근 온라인 여초 커뮤니티에서 안달이 난 상태라는 뜻으로 쓰이며 남성 혐오 표현으로 인지되는 단어입니다. 앞서 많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아이돌 스타들이 이 단어를 사용했다가 뭇매를 맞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팬들과 라이브로 소통하던 당시 임영웅은 성공리에 마무리된 지난 월드컵 경기장 공연 이후 홀가분한 마음으로 최근 근황과 향후의 기대나 계획 등을 얘기하던 중이었습니다.
특정 주제를 두고 무슨 논쟁을 벌인 게 아닙니다. 제가 보기엔 말 그대로 향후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며 근질근질 또는 드릉드릉이라고 말한 것이라고 해석됩니다. 근질근질이라는 단어는 축구의 진심인 임영웅이 라방 당시 축구 전지훈련을 암시하는 말을 한 것처럼 축구를 생각하며 몸이 근질근질하다고 말했을 것 같고, 드릉드릉은 7월 촬영을 앞둔 TVN 삼시세끼 출연에 대한 힌트이자 기대감이었던 것으로 풀이됩니다. 설령 이 단어에 다른 뜻이 있다고 한들 일부 누리꾼이 남성 비하 용어를 사용했다며 비난할 정도의 문제는 아니란 것이죠. 혹시라도 젠더 갈등 같은 유사한 주제를 놓고 얘기하다가 나온 단어라면 모르지만 그게 아니기 때문에 이 경우엔 전혀 논쟁거리가 될 수 없습니다. 영웅시대 팬들을 향해 악플을 단 일부 네티즌들 메시지 중에는 감정적 도발로 보일 만한 댓글도 있습니다. 나이로 보면 영웅시대 팬들의 아들뻘로 추정되는 누리꾼들 중에는 임영웅 사랑 신드롬을 은근히 꼬집는 듯한 뉘앙스도 비쳤습니다. 어머니께 임영웅 소비를 줄이라고 말하고 싶다. 아들 성별인 남자를 무시하는 발언을 썼다. 어른들이 남녀 갈등 문제에 아예 관심이 없는 것 같아 고민된다. 임영웅이 성역이냐, 잘못된 건 잘못됐다고 지적해야 한다. 모르고 썼으면 이해하지만 제대로 알려줘야 한다. 논란이 된 단어 드릉드릉은 일단 우리말 사전에 등록된 순수 우리말입니다. 아름다운 우리말을 사용한 임영웅이 문제일까요? 아니면 혐오의 시선으로 젠더 갈등을 일으키는 일부 네티즌이 문제일까요? 이번 사안에 대해 영시 팬들은 애초 악플 공격 자체가 성립이 안 된다고 보는 반면, 문제를 삼은 일부 네티즌들은 혹시 모르고 썼더라도 혐오 단어는 어디서든 써서는 안 된다는 입장을 표출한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보기엔 결국 소통의 문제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모든 논란은 사소한 것에서도 번질 수 있습니다. 영웅시대의 위대함은 바로 다음 단계에서 빛이 납니다. 어른스럽고 너그러운 대처에 많은 이들이 빠른 공감대를 이루고 심지어 문제를 삼았던 네티즌들까지 수긍하는 결과를 냈습니다. 답글로 응수한 팬클럽 영웅시대 회원들 상당수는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여유로운 포용력을 발휘합니다. 행복하게 살아도 짧은 인생이다. 다른 사람 미워하는데 에너지 쓰지 말라. 그럴 시간에 나를 행복하게 하는 걸 찾아라.
세상을 혐오의 눈으로 싸울 생각만 하지 말고 뭐든 사랑의 눈으로 보는 연습을 해라. 늘 건행하시기 바란다. 먼 길 오셨으니 임영웅 노래 한 번씩 듣고 가라. 세상을 삐뚤어진 시선과 잣대로 재지 말고 임영웅 모래알갱이 들으며 세상을 품어보라. 모든 사람은 존중받아 마땅한 사람들이다. 물론 부모의 입장에서 준엄하게 꾸짖는 댓글도 있습니다. 요즘 젊은 친구들 사는 게 힘들까? 왜 의미 없는 혐오에 얽매여서 서로 미워하고 단어 하나에 온갖 의미를 부여해서 서로 괴롭히고 있는지 참 속상하다. 영웅시대의 이런 반응들을 지켜보며 누리꾼들의 반응이 달라졌습니다. 해당 단어를 처음 제기했던 커뮤니티에서조차도 이런 댓글이 올라왔습니다. 보통 테러 오면 화내지 않느냐? 유튜브 댓글 너무 따뜻하다. 이것이 히어로인가? 정화되는 느낌이다. 이런 변화는 어떤 비난조차도 끌어안는 영웅시대의 포용력 덕분입니다. 임영웅을 비난하는 글들도 하나둘씩 삭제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마력이 작동했을까요? 큰 소리로 꾸짖고 혼내는 게 능사가 아닙니다. 바로 아량과 포용력의 힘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임영웅의 상암 월드컵 경기가 끝난 뒤 쓰레기 청소 미화원 알바생 후기가 주목을 받은 적이 있었지만 저도 당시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접하고 감동한 부분이 있습니다. 영웅시대의 한 회원이 자발적으로 올린 사전 고지에 옆 사람이 깜빡해서 쓰레기를 자리에 놓고 가면 부르지 말고 조용히 내가 가져오면 된다는 부분이었는데요. 상대방의 작은 허물도 끌어안고 배려하는 이런 모습들은 하루아침에 맘먹는다고 생성되지 않습니다. 흔히 영웅시대의 모습은 임영웅을 닮았다는 말을 많이 합니다. 영웅시대의 끊임없는 이웃사랑, 나눔과 봉사, 기부 활동에는 평소 보여주는 임영웅의 따뜻한 배려, 각종 아름다운 선행과 맞닿아 있습니다. 연예인들의 선한 영향력은 그 자체로 아름답습니다. 인기 스타들이 대중의 관심과 사랑을 누군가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되돌려준다는 점에서도 뜻깊은 일입니다. 임영웅은 선행 기부에도 사뭇 다른 면이 있습니다. 상당수의 기부와 선행은 본인이나 소속사에 의해서가 아니라 추후 타인을 통해 밝혀진 게 더 많습니다. 선한 영향력을 이끄는 임영웅의 이웃사랑을 일일이 다 셀 수는 없지만 콘서트 현장에서도 영웅시대를 향한 임영웅의 배려는 빛이 납니다.
관객 휴게실부터 화장실 이용, 즐길거리를 위한 놀이마당, 불편함 없는 안내와 정보까지 세심한 관심과 배려는 이미 정평이 나 있습니다. 이런 임영웅을 팬들만 호응하는 게 아닙니다. 지난 월드컵 경기장 스타디움 공연 첫날 있었던 진행요원의 사랑도 마찬가지였는데요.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을 업어서 자리까지 안내해준 이 진행요원의 행동은 두고두고 감동의 스토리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전 콘서트에서도 임영웅은 98세 할머니 관객에게 사인을 해주면서 100세 때도 오셔야 하니 할머니란 표현을 안 쓰고 이름, 성함을 썼다고 말한 적이 있는데요. 이 장면을 전광판으로 본 관객들이 역시 임영웅이라며 환호와 박수로 화답했습니다. 오늘은 임영웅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악플 논란에 대한 자초지종을 따져보고 분석하면서 영웅시대의 마력까지 짚어봤습니다만 얘기를 하다 보니 또 길어지고 말았습니다. 임영웅 팬들을 만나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임영웅 가수의 노래로 아픈 마음이 치유됐다. 임영웅의 마음 씀씀이를 따라하다 나도 모르게 이웃사랑을 실천하게 됐다. 나눔과 배려와 용서는 마음이 평안하고 여유로운 자만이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지만 영웅시대는 평범한 우리 이웃의 한 사람 한 사람이고 그들이 모여 세상 사람들이 깜짝 놀랄 위대한 힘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알고 보면 모든 갈등을 봉합하고 치유하는 원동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강일홍의 클로즈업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